안녕하세요. 취미로 철학하는 남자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이드로스인데요. 파이드로스의 전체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파이드로스는 연인에 대한 연설로 이야기가 시작이 돼서 연설을 잘하는 방법과 글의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가 되는 책입니다. 네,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네, 연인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파이드로스가 듣게 돼요. 리시아스라는 인물에게서 듣게 되고 어, 그래서 그 이야기를 소크라테스가 들려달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파이드로스가 연설문을 가지고서 읽어주게 되죠. 그래서 리시아스가 했던 말이 뭐냐라고 보면은 연인보다 연인이 아닌 자가 연동에게 이롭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너의 연인은 아니지만 너는 나의 청을 들어줘야 한다라는 이런 식의 얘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이제 마치고 나서 소크라테스는 파이드로스에게 이 이야기보다 더 좋은 이야기를 내가 할 수 있다. 더 이 이야기는 좀 약간 어수룩하다. 난 좀 더 잘 정돈된 훌륭한 말을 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똑같이 연인보다 연인이 아닌 자가 연동에게 이롭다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두 경우를 보게 되면은 어떤 내용을 가지고 그러냐면요. 연인이 애정이 식거나 집착하는 경우를 놓고서 이제 연인은 다른 친구들, 일반 사람들보다 어, 좋은 존재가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연인보다 연인 아닌 자가 더 낫다, 에로스보다 에로스가 아닌 관계가 더 낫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마치게 되는데 소크라테스가 자리를 뜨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파이드로스가 좀 더 우리가 이야기를 하자라고 붙잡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소크라테스는 어, 앞서 우리가 했던 얘기는 죄를 지는 것 같다. 어떤 죄냐면 에로스를 잘못 말하고 있기 때문에, 에로스가 신임에도 불구하고 사악한 존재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잘못 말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서 어, 철회를 하겠다. 앞선 이야기를 철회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게 되는 얘기가 연인이 연인이 아닌 자보다 연동에게 이롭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 관점이 나타나게 되는 거는 연인이 연동에게, 그러니까 애인이죠. 다른 상대, 상대방에게 굉장히 열정적이거나 아니면 배려하는 경우를 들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크라테스가 상충되는 입장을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소크라테스가 연인이 이롭다는 걸 증명하고 나서 네, 파이드로스는 어, 감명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리시아스가 소크라테스에게 반박하기 위해서 더 나은 연설을 쓰겠다고 하면서 연설문을 쓰지 않았으면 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이제 파이드로스가 소크라테스에게 리시아스의 일화를 알려주는데, 어떤 정치인이 어, 리시아스에게 너는 연설문 작성자일 뿐이야 라고 하면서 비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가, 리시아스가 앞으로는 연설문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얘기하게 되죠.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설문을 작성한 사람이 과연 비하받을 대상인가? 라는 얘기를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소크라테스는 비하받을 대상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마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연설을 잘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일단은 소크라테스가 하는 얘기를 간추려 보면 대상, 네, 말하고자 하는 대상과 그 대상에 관련된 주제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술적이어야 하는데요. 기술적이라는 게 뭐냐면은 네, 혼과 연설의 특징을 잘 알고요. 그 다음에 혼과 연설 간의 궁합을 잘 알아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적절하게 써먹어야 한다라고 해서 이게 기술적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 수사학이라는 것 자체가 혼을 인도하는 기술이라고 봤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혼, 정신을 설득해 나가는 거다 이렇게 봤던 거죠. 예, 그러면서 이제 앞서 리시아스와 소크라테스 자신의 연설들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비교를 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현재의 수사학 전문가들이 어떤 존재들인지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들이 가르치는 거, 수사학 전문가들이 가르치는 거는 연설의 기본 중에 기본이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파이드로스가 수사학 전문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고 묻게 되는데요. 여기에 대해 소크라테스는 재능이 있어야 되고 주제와 대상에 대한 지식이 해박해야 되면서 그 다음에 연습을 많이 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페리클레스의 경우를 들어 얘기를 해주게 되는데, 네, 이 사람 같은 경우에 타고난 재능이 있었고 주제에 대한 지식을 아낙사고라스가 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뛰어난 연설가가 되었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어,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것이 이제 혼과 연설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런 점에서 의술과 비슷하다라고 합니다. 왜냐면 의술은 몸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고 그 몸에 적용할 약초나 치료 방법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되기 때문인데요. 마찬가지로 혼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고 그 혼을 어디로 이끌 것인지 이끌기 위한 도구인 연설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소크라테스가 연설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파이드로스는 아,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다. 다른 방법이 없느냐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소크라테스나 이제 파이드로스가 기존 수사학자들이 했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개연성을 따르라고 얘기를 했던 거를 이제 기억해내게 되죠. 어, 그래서 개연성에 따르는 것이 과연 좋은 방법인지 살피게 되는데, 개연성을 따르는 거는 이제 진실과 유사한 방법으로 속여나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조악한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개연성이라는 게, 어, 실제로 그런지 아닌지는 분명하지 않은데 참일 것 같이 여겨지는 성질을 말하는 건데요. 이건 이제 대중들이 참이라고 여기는 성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성질을 따라가면은 다수의 사람들에게서부터 동의를 얻을 수 있고 이제 표를 얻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재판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법이다. 그래서 수사학을 잘하려면 개연성에 따라서 이야기를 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소크라테스는 연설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서 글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일단은 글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글을 언제 쓰는지, 그리고 글이 가치 있는 경우가 언제인지를 얘기하게 되는데요. 일단 글과 문자에 대한 평가를 하면서 이제 신화의 비유를 이제 언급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테우투라는 어떤 존재가 있었는데 그 사람은 뭐 굉장히 많은 발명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글과 문자에 대해서도 발명을 했는데 이거를 타무스 왕에게 이제 전파를 해야 한다라고 설명회를 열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어, 테우투는 문자에 대해 글과 문자는 기억과 지혜의 영향이다. 우리가 더 잘 기억하게 해주고 더 지혜롭게 만들어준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타무스는 이제 글과 문자는 어, 너의 말처럼 그렇지 않다. 그거는 상기를 하게 해준다. 그리고 지혜로워 보이기만 할 뿐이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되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소크라테스는 이제 자신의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글이라는 것은 외부에 대응을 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걸 좀 더 살펴보면 글은 아무에게나 정보를 주고요. 그리고 그 정보를 받은 몇몇의 사람들은 그 글을 푸대접한다고 합니다. 어, 푸대접 받는다고 얘기하는 건 실제 가치가 있는 글이 푸대접을 받는다는 얘기인 거죠. 어, 그리고 그렇게 푸대접을 받더라도 변호를 하지 못한다고 얘기를 하게 되죠. 네, 그러면서 이제 연설과 비교를 하게 되는데 연설이 이제 문자화된 게 글이기 때문에 연설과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설 같은 경우는 자기 방어도 잘하고 설득도 잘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글은 열등하다라는 입장을 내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소크라테스는 사람이 글을 언제 쓰는지에 대한 얘기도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건망증이 심해질 때, 네, 까먹지 않기 위해서 쓴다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자신과 타인의 상기를 위해서, 자신과 타인이 보고서 떠올릴 수 있게 하려고 쓴다고 합니다. 어, 첫 번째 이유와 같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여가를 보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시간이 남으니까 글을 쓰는데 시간을 쓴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글을 쓰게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글이 가치 있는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데요. 글이 가치 있는 경우는 개인의 혼 안에 대상에 대한 올바른 앎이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정신 속에 그런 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앎이 바르게 적혀 있는 경우, 앎이 잘못되지 않고 올바른 앎이 머릿속에 있는 경우가 이제 가치 있다. 근데 실제로 이건 실질적인 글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타인에 의해 바른 앎이, 그러니까 어떤 제자한테 가르치는 거예요. 제자한테 가르치는데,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바른 앎이 타인에게 제대로 전달이 되었을 때, 그러면 그 사람 정신 안에도 그 앎에 대한 내용이 있겠죠. 그 내용이 글로 적히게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전달이 돼서 적혀 있는 경우에는 네, 글이 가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네, 이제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제 정리를 하게 되는데요. 연설 전문가, 그리고 글에 대한 태도, 그 다음에 애지자와 연설문 작성자를 규정하고 끝을 내게 됩니다. 일단 연설 전문가 같은 경우는 주제와 대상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한다고 하고요. 주제 전체를 관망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주제에 해당되는 세부 사항에 대해서도 속속들이 알고 있어야 전문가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혼과 연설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혼과 연설 간의 궁합에 대해서도 파악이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야만 적절한 대상에게 적절한 연설 기법을 써서 설득을 시키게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예, 그 다음으로 이제 글에 대한 태도를 우리가 어떻게 지녀야 하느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네, 글을 엄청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글이 뭔가 지혜의 보고이고 뭔가 엄청난 것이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네, 글은 단순히 재미를 위한 것으로 쓰일 수도 있고 운문이나 산문 등은 주목할 가치가 없는 글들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음유시인의 음성도 동일하게 주목할 가치가 없다고 하고요. 그리고 가장 훌륭한 연설도 우리의 기억을 다시 되살리는데, 네, 상기하는 역할을 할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글이 가치 있는 경우는 적절한 내용을 적절한 사람에게 전달하는 경우, 그래서 그 사람이 적절히 이해하고 있는 경우 그때 가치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죠. 네, 그리고 애지자에 대한 규정도 하게 되는데요. 애지자 같은 경우는 제대로 된 앎을 글로 쓸 줄 알고요. 그리고 자기가 쓴 글에 대해서 스스로 더 추가적인 보충 설명을 하거나 첨언을 하는 등의 행동을 통해서 지킬 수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글의 가치를 그렇게 높게 보지 않고 별로 좋지 못한 형편없는 글로 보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의 지식에 비해서 글은 내 지식의 일부를 나타내기 때문에 만족스럽지 못하다, 이렇게 나아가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애지자와 반대되는 존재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게 연설문 작성자, 법안 작성자, 그다음에 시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보면은 이제 오랫동안 고민하며 글을 쓰게 되고요. 글보다 네, 연설이 더 효과적이지 못하고 낫지 못한 경우가 이제 예, 연설문 작성자에 해당이 된다. 애지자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에 해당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 내용을 마치게 되는데요. 네, 처음에는 에로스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향연이나 이런 부분에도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수사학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혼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혼에 대한 얘기는 국가에서 나타나는 환생과 관련된 부분, 네, 이 부분과도 관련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관지어서 보게 되면은 좀 흥미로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혼이 환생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기도 했고, 그런 점이 좀 괜찮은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파이드로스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자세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